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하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우리나라에서 선교사로 활동했던 분 중에 서서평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서른두 살에 조선으로 파송이 되었고 간호 선교사로서 특별히 고아 열네 명을 거두고 한센병 환자들을 돌보며 서른여덟 명의 과부들을 먹이고 돌보다 과로와 영양실조 그리고 풍토병으로 쉰네 살의 나이에 별세를 하게 됩니다. 이십이 년 동안 열심히 독신으로 사역했던 여선교사님이 안타깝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참 감사하게도 이 서서평 선교사님의 장례식이 광주시 최초로 시민사회장으로 진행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시민들이요, 자발적으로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칠월 칠일에 있었던 그 장례식에는 크리스천들은 물론이고 불신자들, 사회 인사들, 그리고 일본인들까지도 참석을 했고, 장례식에 참석한 수많은 사람들은 눈물로 존경을 표시했다고 합니다. 또 수많은 나병 환자들과 거지들이 몰려와 어머니를 외치며 오열을 했다 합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서서평 선교사님이 정말 조선 사람들을 사랑했고 잘 섬겼구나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서양의 여자가 찢어지게 가난한 조선에서 보리밥에 된장국을 먹으며 검정색 남자 고무신을 신고 완전한 조선 사람으로서 살아갔던 그 모습은 선교사들에게도 귀감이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장례를 치르며 선교사님의 물건들을 정리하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 물건들을 보고 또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그녀가 남긴 것은요, 거지에게 찢어주고 남은 담요 반장, 동전 일곱 개, 강냉이 가루 두 바가지밖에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물건을 보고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선교사님의 시신도요, 유언에 따라 의학 연구용으로 기증이 되었습니다. 선교사님을 따르던 사람들의 눈물이 마를 겨를이 없었습니다. 이분의 삶은요, 선교사님의 좌우명처럼 성공을 위한 삶이 아니라 섬김을 몸소 실천한 삶이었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서서평 선교사님의 사랑과 헌신을 조금이라도 닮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바울이 삼 년 동안 섬겼던 에베소 교회를 떠나며 장로들에게 하는 고별설교의 장면입니다. 이 고별설교에서 바울은 무슨 말을 합니까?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나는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런데 성령께서 증거하시기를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고 말씀하셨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지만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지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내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않고 그곳으로 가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인즉슨 내가 어떻게 될지 그 결과를 알고 있지만 나의 미래를 편안한 삶으로 바꾸지 않겠다라는 고백이었습니다. 바울의 이 고백은요, 어떻게든 내가 삶, 살아남겠다라는 고백이 아니었고 어떻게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겠다라는 고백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사명의 고백이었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사명감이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주님은요, 모든 믿는 자들에게 공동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어떤 사명입니까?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라. 여러분, 우리는요, 이 사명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주님의 땅끝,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땅끝은 어디입니까? 제가 생각하는 땅끝은요, 특별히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땅끝은 바로 내가 서 있는 그 자리, 내가 살아가고 있는 그 자리가 바로 우리의 땅끝입니다. 그렇게 우리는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이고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하는 사명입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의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요, 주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끝까지 완수하는 것입니다. 서서평 선교사님은 힘들지만 어려웠지만 그의 삶 가운데서 사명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바울도 내가 힘든 일을 겪겠지만, 환난과 고난을 겪겠지만 내가 그 사명을 다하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이 바울의 고백을 붙잡고 그 서서평 선교사님의 삶을 뒤돌아보며 우리도 사명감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고, 나를 버리면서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섬기며 사랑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며 섬김의 삶, 사랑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복음을 전함에 있어 우리의 사명을 다하는 하루가 우리의 삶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른 곳이 땅끝이 아님을 기억합니다. 바로 내가 서 있는 자리, 내가 살아가는 그 자리가 땅끝임을 기억하며 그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